지금 저희가 최초의 안을 만들고 저기 한 게 십일월 그 시월 달 이제 정기회 때고, 어, 조례의 처리를 두고서 협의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뭐 예산 아시겠지만 이제 예산이 심의가 있지 않습니까? 십이월에 예산 심의 때문에 뭐 이 조례를 검토할 시간이 없었고, 시간적으로는 이제 지금 이제 이월 원래 이제 의회에서 저희가 제출해서 심의를 끝내고 제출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런 문제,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의 쟁점 때문에 조정을 하다 보니까 어, 지체가 된 거죠. 그러니까 조례의 제정이 지체가 된 거고, 그러니까 이 위, 첫째 그 정리를 해드리면요, 위원회의 구성을 뭐 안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위원회의 역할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어, 예산의 뒷받침이나 이런 걸 위해서 조례 제정을 통해서 추진하다 보니까 의회에서 이제 이 조례 제정의 시간이 소요가 돼서 지금까지 이제 그 되는 거고, 그게 뭐 당사자들께서 바라보시기에는 이제 뭐 교육청이 태만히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조례의 심의와 의결이 의, 교육청이 뭐 임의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의회 의원님들의 소관이기 때문에요. 시간이 소요되고 지금 이제 어 이월 달에 요 쟁점에 대한 정리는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근데 시기적으로 이제 이월 의회는 거의 마무리가 돼서 지금은 시간적으로 늦고 삼월에 이제 저희가 제출해서 그 처리를 기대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뭐 근데 이제 이게 두 가지의 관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의회 조례의 제정을 에, 기대지 않고 그냥 위원회로, 임의적인 위원회로 예. 설치를 해서 간다라고 하면 시간적으로는 빨리 이제 저희가 되겠지만 그만큼 뭐라 그럴까, 뭐 힘이 약해지거나 이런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빨리 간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들의 판단과 교육감님의 견해로는 이것이 이제 힘을 받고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제대로 정상적인 기능을 하려면 어 다른 저기도 아니고 교육감 직속의 정식자문위원회니까 조례를 제정하는 게 피-, 필요하다. 반-, 거의 반드시 필수적인 사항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걸 뭐, 근데 거기에서 이제 시간이 지체되는 거는 그 교육청이 행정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의회와의 협의라든가 그 일방적으로 끝날 수 있는 게 아니라 상-, 상대방이 있는 거고, 그리고 사실상의 어떤 권한, 그러니까 그 통과에 대한 권한을 의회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건 뭐 저희가 이걸 좀 지체하거나 태만히 했다라고 하기에는 좀 저희 입장에서는 억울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 뭐 안을 만들고 다듬고 의견을 듣고 계속 지금까지 계속 저희가 의회하고 협의하고 이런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에, 뭐 그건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계속 지금까지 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육감께서는 그때 그 단톡방에 선거 끝나고 또 해단식에서도 여러 그 공식 루트를 통해 가지고 오백여 명의 교육정책 자문위원회를 꾸리겠다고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십오 개 지원청을 충분히 활용해서 어, 경기교육의 변화를 위한 앱을 만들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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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고 이제 교수들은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지원이나 운영은 그 지금 의회하고 얘기하는 부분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그 조례의 제정과 관련해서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다시 또 뭐 동어 반복이 될 텐데, 에, 이 위원회의 설치가 이제 그 설치 근거를 두는 적이기 때문에요.
예, 예,
에, 왜냐하면 이게 일곱 개 분과라든가 예를 들어서 지금 분과가 저희가 칠 개 분과로 나누는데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예,
일. 교육과정 분과, 이. 학교자치분과, 삼. 미래교육분과, 사. 인재개발분과, 오. 교육협력분과, 육. 교육행정분과, 칠. 교육재정분과 이렇게 이제 그 세부적인 게 나눠져 있고, 지역적인 것은 다만 이제 그 저도 기억을 하는데 선거 당시에는 원래 이제 생각을 하셨던 것이 이십오 개 경기도에 있는 이십오 개 지원청 단위에서 이제 지원청 단위까지도 정책 자문이나 이런 협의를 할 수 있는 구성체를 만들겠다라고 하신 사항이 있는데, 그건 사실 이게 주로 그 정책자문위원회의 핵심 멤버들이 아무래도 이 교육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교수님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예, 예,
일반 시민사회도 있고 학부모도 있겠지만 이 그 정책자문위원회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본 구성이 대학 교수님들 이 분야에.
예,
근데 사실 경기도가 넓긴 하지만 그 오백 명의 교수님들이 뭐 골고루 분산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도시 지역 우선으로 이렇게 있고 해서 그건 현실적으로 이십오 개 지원청에 분산돼서 이렇게 하는 건 현실적인 어려운 점들이 있다 보니까 일단 그게 좀 약간 그 최초의 아이디어에서는 말하자면 규모상으로는 축소가 역할이라든가 위상이라든가 어떤 뭐 기능이 바뀐 건 없다고 봅니다. 그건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다만 그 규모에 있어서는 최초의 선거 때 밝히셨던 오백 명보다는 좀 더 현실화돼서 이백 명 이내의 규모로 한다라고 좀 축소가 된 게 있고, 그 대신에 이제 분야를 더 세분화하고 역할을 명확하게 규정을 한, 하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의회에서는 이게 지나치게 그 도교육청 단위의 자, 자문위원회로는 이게 너무 규모가 크다라는 게 여전히 그 위원회, 우리 그 의회에서의 의원님들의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걸 뭐 한 백오십 명이네 지금 저희들 뭐 그 협의하는 내용에는 보면 에, 대략, 어, 아직 명확하게 정하진 않은데 그건 의원님들이 정하실 사항이기 때문에 이백 명 내외로 구성한다라고 하는 이 조항에 대해서 조금 더 축소의 의견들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이제 자료 요구권 이런 것까지 있으면 그거는 의회의 권한을 침범할 소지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 명문화하진 않고 그냥 필요한 경우에 그냥 자율적으로 자료를 뭐 획득하는 방법들은 있을 거니까요.
예. 예,
그렇게 고 대략 그렇게 정리가 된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명확하게 저희가 그러니까 후보께서 요청을 그때 당시엔 후보신 분인데 요청을 하셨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예,
그게 뭐 그 아마 그건 제가 이해하기로는 적어도 제가 알고 있기로 그때 당시에 제가 뭐 선거 사무장 역할을 했었는데 적어도 몇몇 자발적으로 교수님들이 자발적인 지지를 위해서 모이신 교수님들이 어, 그 이후에 이제 그 몇몇 말하자면 중심이 되는 교수님들이 그 지지선언을 오거나이즈를 해내신 걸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이게 무슨 물론 저희가 당연히 희망은 하죠.
예,
교수님들의 정책적인 지지가 있기를 당연히 희망을 하고 바람은 하지만 그걸 저희가 뭐 나서서 저희가 직접 하고 이거는 뭐 선거법상에도 문제가 될 소지가 당연히 있는 것이고, 저희가 이 법을 준수하면서 선거를 하는 입장에서 저희가 나서서 그걸 오거나이즈 하거나 그 적어도 근데 다만 뭐 캠프에 활동을 하시던 교수님들 몇 분들께서 이제 그 본인들의 어떤 네트워크 중심으로 경기 지역이나 교육 분야의 교수님들의 이 네트워크를 연합해서 지지를 이끌어내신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 아마 그게 가장 사실에 부합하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부터 답을 드리면요.
예,
그 구체적인 상황까지 제가 다 기억을 하지 못하는데 아마도 어디 별도의 공간에서 기자회견, 지지선언 기자회견을 하셨다면 어, 제 기억으로는 아마 선거 캠프 사무실에서 기-, 지-, 지지선언을 하셨던 것 같은데, 거기에 그 저희가 그때 그 언론 부스를 마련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아니에요?
네. 아니, 여기 삼 층 여기 브리핑룸에서 했어요.
여기 오셨, 어디? 아, 교육청에서 하셨나요?
예, 예,
뭐 그렇다면 아마 모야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건 당연히 그 선거 기간 중이니까 저희가 다른 선거 인원이 적고, 교육감 선거라는 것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당 이런 지지 기반이 없지 않습니까? 전적으로 사실 개인 조직에 이제 기반을 한 이런 그 규모는 광역선거지만 정당에 기반을 둘 수가 없지 않습니까? 무소속의 후보인 거 말하자면 선거법상으로 보면 저희가 규모가 대개 뭐 다 합쳐봐야 인원을 전체 다 합쳐가지고 이삼십 명 내외인 대개 사실 규모가 이 선거 규모에 비해서는 그 캠프 규모가 적은데, 저희가 뭐 거기까지 물리적으로 아마 그 저기를 이 뭐라고 합니까? 참석이 어려운 아마 이런 상황이었지, 그걸 뭐 저희가 무시하는 어떤 내부적인 어떤 다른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런진 당연히 않았을 거고요.
예.
그건 아마도 참석을 뭐 저만 해도 저도 아마 당연히 못 갔을 텐데, 그게 무슨 뭐 다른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인원이 적고 이러다 보니까 그건 뭐 그야말로, 그리고 또 이게 자발적인 교수님들의 지지선언이니까 저희가 그 자칫하면 오히려 개입의 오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고, 그건 전적으로 이제 무슨 그 내부의 이런 갈등이나 저희는 전적으로 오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말씀하신 건 어떤 내용이죠?
그 인수위 백서에서 예,
어, 인수위에서도 저기 한 거는 그렇게 인수위 활동 기간이 갈등을 빚을 만큼 긴 시간은 아니고요.
예.
그때 뭐 예를 들어서 그 인수위에 참여하셨던 경기대 어, 최충옥 교수님이라든가 어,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그 일관성 있는 정책 방향을 가지고 계시고 쭉 저기를 했기 때문에 인수위 내에서 그 제가 인수위 간사를 했습니다만 갈등을 빚을 만한 이런 어떤 이견이 서로 충돌이 있거나 이런 건 없었고요. 이제 제 생각에 그런 소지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교육청의 기존의 교육자치협의회라든가 주민자치협의회나 이런 그 말하자면 자문 역할을 하는 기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교육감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이 지금 이 취지는 뭐냐면 정책자문위원회라고 하는 좀 기존의 자문위원회하고는 다른, 그러니까 전문가 자문협의회죠. 그러니까 이런 걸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거고, 그러니까 적어도 전문가라는 이름을 어떤 거기에 합당한 어떤 전문가위원회, 전문가 자문위원회, 정책자문위원회의 위상을 갖추려면 적어도 그 해당 분야거나 아니면 적어도 교육과 관련된 분야에 뭐 꼭 반드시 교수님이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전문성이 있는 분들, 교수나 그에 유사한 어떤 전문성을 가지신 분들의 모임으로 이렇게 위상을 설정을 하셨던 거예요. 이제 그랬기 때문에 사실 그게 충돌, 겹치는 부분은 있어도 이게 충돌 될 수는 없는 거고, 그런 역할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감 직속의 정책자문위원회를 둔다 라고 하는 그 추진 사항에 대해서 어떤 그 명제가 어, 뭐 혼란이 있거나 반대가 있거나 이랬던 건 전혀 아닌 거고, 그건 어쨌든 저희가 일관되게 그걸 추진해 오는 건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제대로 그 예산 내 지원이나 어떤 법적 근거를 가지다 가지기 위해서 조례 제정이 선행이 돼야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뭐 교수님들이나 어느 누구도 그걸 반대하신 분은 없고요. 근데 조례 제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현실적으로 의회 내의 논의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시간이 걸려서 이게 이제 그 당사자 바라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태만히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시간이 지체되는 걸, 근데 저희가 인위적으로 당길 방법은 사실 솔직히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전적으로 이 조례의 심의 의결에 대한 권한을 의원님들이, 도의원님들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는 부득이하게 뭐 불가피한 이 시간이 소요되는 상황이고, 최대한 저희가 이걸 땡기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뭐 제가 예상하기로는 적어도 이 지금 저기대로면 물론 시간이 많이 소요된 건데요. 선거가 작년 유월에 있었고 올해 벌써 지금 이월이 되고 삼월에 제출되는 것까지는 뭐 이게 왜 이렇게 늦냐라고 한다면 늦은 거지만 저희가 어쨌든 뭐 이 행정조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소요되는 건 이게 그 어떤 신속 기업하고는 좀 다른 어떤 업무 문화가 있다 보니까 현실적인 한계가 있는 건 또 사실입니다.
네. 그럼 지금 이, 예. 그럼 이 지체된 내용이나 이런 부분을 그 교수님들께 설득이나 설명을 드렸나요?
예. 어, 그 일부 교수님들은 아마 내용을 아실 거고, 근데 이게 이제 그 특정하게 어느 부분들에게 사전에 저희가 설명하고 이럴 내용들은 애매하죠. 사실 어느 분에게 이게 그러니까 그분이 당사자인지 아닌지 여부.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지지를 표방하셨던 교수님들이라고 한다면 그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설명은 못 드린 거고, 대표 되시는 몇몇 분들은 이 상황을 잘 알고 계시고, 저는 이제 다만 그 이렇게 교수님들 내에서 현재 상황이 전파돼서 공유가 됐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뭐 이게 근데 예, 그 저희가 뭐 숨겨 놓고 이게 밀실에서 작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다 이렇게 이건 공개된 행정 과정이고 의회를 통해서 지금 그 진행이 되고 있고 약간의 관심이 있으면 상황이 어떤지는 충분히 아실 수 있는 이런 거기 때문에요.
예, 예,
뭐 굳이 저희가 따로 개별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뭐 조금만 관심 있으시면 지금 대표님이 취재하고 이러시지만 이 상황에 대해서는 다들 이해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예.
예, 예. 자, 그러면 인수위 백서 그 과정에서 교육정책자문위원회 위상을 놓고 교수들은 큰 충돌이 있었다고 표현하고 있고요.
예. 예. 큰 좀 이해가 예, 제가 예.
지금 이제 기획관님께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예. 네.
그 이 갭을 이걸 어떻게 이해하는 게 좋겠습니까?
예. 그 충돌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어떤 내용인지를 전혀 잘 이해를 못하고 그런 제가 적어도 아는 범위 안에서는 큰, 큰 충돌이든 작은 충돌이든 뭐 이렇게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전혀 제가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요.
예.
갭이라는 것도 저는 사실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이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그 교육감님께서 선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선거 당시에 대규모의 정책자문위원회를 교육발전을 위한 경기교육 발전을 위해서 이 전문가 중심의 주, 전문가라 하면 주로 교수님들이 주축이 될 텐데 정책자문위원회를 꾸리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고 그걸 이어받아서 제가 이제 뭐 팔월 말에 왔으면 제가 그 사실상 근무는 구월 일일부터 한 건데 오고 나서 지금 저희 부서에서 그 안을 초안을 잡아서 조례나 이 내용들을 가지고 추진을 해왔고 지금까지 추진하고 있고 거기에서 어떤 갈등이라든가 내부적으로 그게 갈등이나 충돌이 전혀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뭐 교육감님 생각이 바뀌신 것도 전혀 없고 그 일관되게 저희는 흘러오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수시로 독촉을 하시고 독려를 하시고 감 관리를 하시던데요.
예, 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저희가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조례 제정이기 때문에 그 도의회와 이제 관리감독기관인 도의회와 행정부 이 교육청 간의 어떤 그 서로 상호 독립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청드리고 설명드리고 설득을 하고 뭐 부탁을 드릴 수는 있어도 그 이상의 어떤 게 어려운 거고, 적어도 그 심의와 의결에 대해서는 독립적인 권한을 의원님들께서 가지고 계시다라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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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렇다면은 그 이 대학 교수단 지지 선언하신 분들 중에서 꿈의 대학 관련한 대학이나 그 교수님들이 몇 개 정도나 됩니까?
예. 그 부분은 제가 따로 파악한 부분은 없어요. 그, 예, 아마 뭐 서로 겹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아, 예.
전혀 그렇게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 교육청의 꿈의 대학과 관련된 분들에 국한된 게 아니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고, 지지선언도 개별적으로 그건 이제 그야말로 교수님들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지선언이 됐다. 그 중에 뭐 개인적으로 이제 그 꿈의 대학 강의를 하셨거나 뭐 꿈의 대학이 개설된 대학에 속하신 교수님들이 있을 수 있고 이러지만 몇 분이 어떻게 연결되고 이런 건 이게 저희가 뭐 그걸 미리 사전에 저기를 하거나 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전혀 파악을 제가 못하고 있습니다. 조례 제정 직후에 저희가 사실은 올해 지금 정책자문위원회의 설치와 운영과 관련해서요, 한 구천칠백만 원의 예산도 원래 편성, 그러니까 이게 연초에 당연히 이 조례가 제정돼서 바로 운영이 된다라는 걸 가정해서 작년도 저희가 이제 이천십구 년 예산을 편성할 때 한 일억에 가까운 예산을 편성을 했다가 의회의 의견이 아직 조례가 제정되지도 않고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데 왜 벌써 예산을 편성했느냐라고 하면서 그게 삭감 사유가 돼서요. 예산 심의 과정에서 그 저희가 편성한 정책자문위원회 예산이 삭감이 됐습니다. 위원회에서. 그래서 그 다만 이제 물론 단서 조항이 붙었죠. 이 위원회 조례가 통과되면 다시 그거는 뭐 추경에서 확보를 하도록 한다라고 단서 조항이 붙긴 했지만 사실 의회 의견도 일리가 있는 거죠. 이게 아직 조례 제정이 안 돼서 위원회가 구성이 안 됐는데 예산을 먼저 편성하는 거는 좀 지나치게 좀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희는 나름대로 준비를 한다고 했다가 의회 의견을 삭감 의견을 존중을 한 거고요. 이제 그 지금 삼월에 저희 기대로는 이 거의 쟁점이 논란이 됐던 부분은 다 이게 대략 정리가 됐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의원님들 의견을 들어야 되겠지만 삼월 중에, 삼월 회기 중에 이 조례가 통과되기를 저희가 기대를 하고요.
그렇게 되면 늦어도 뭐 이제 추경 예산, 추경 편성이 오월에 아마 원래 있는 걸로 지금 의회 일정이 잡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뭐 예산은 오월이 돼야 편성되겠지만 위원회 구성이라든가 운영과 관련해서는 뭐 조례 제정 즉시 가능할 거기 때문에요. 뭐 예를 들어서 삼월 의회에서 통과가 된다고 하면 사월에 이 위원회 구성을 이루고 뭐 위원장, 위원, 분과위원회도 구성을 하고 위원장도 선출을 하셔야 될 거고 위원회 자체로, 그죠? 저희 규정에 따르면 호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 중에서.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예산의 뒷받침이 오월쯤에는 되고 정상적인 활동이 적어도 사월 이후 오월 정도부터는 가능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 그 교수 자리 싸움 이런 게 저는 이제 좀 글쎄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건 뭐 생각의 자유가 있으시겠습니다만 교수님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본업이 있으시고 교수직이 그야말로 정책 자문이나 이제 그 본인의 전문 분야에서 이제 그 본인의 어떤 전문성을 말하자면 이렇게 이제 의견으로나 조언을 통하거나 뭐 정책 자문을 통해서 하시는 분이고 역할 자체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이제 뭐 이 교육청의 표현을 글쎄 대표님께서 참모라고 하시니까 그런데 임기제 일부 공무원 저희가 이제 공무원 신분으로 와 있는 저희들하고의 어떤 역할에 명확한 차이가 있고 거기에서 무슨 어떤 갈등이 있거나 저는 이런 건 아니고 서로 하는 역할이 다른 거고요. 뭐 큰 틀에서 교육감님을 보좌한다라고 하는 공통점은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뭐 이재정 교육감께서 그런 걸 가지고 서로 이렇게 내부에서 뭐 갈등이나 이렇게 이런 걸 그 방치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스타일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건 좀 제 생각에는 그런 오해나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시간이 좀 지체되다 보니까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문제는 전혀 이제 그건 뭐 현실과 다른 사실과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